외부에 설치되는 이제 변압기인데요. 이 변압기는 이제 다운 트랜스가 되겠습니다. 이게 3상 380V가 들어오면은 3상 220V로 이제 출력을 내는 건데, 여기는 지금 입력이에요. 그리고 여기 명판을 보면은 1980 약 한 3년 동안 그렇게 돼요. 그래서 대략 한 40년 정도 사용을 했던 이런 변압기가 됐는데, 예, 변압기 테이프를 감아달라고 해서 간 건데, 아이고 테이프 참 감아야 되겠죠. 예. 여기에 원래 이렇게 테이핑을 한번 이렇게 싹 감아줘야 되는데, 햇빛 보면은 이 CV는 다 이게 만지면 막 다 부서집니다. 그래서 여기 테이핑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, 이럴 때까지 지금 이렇게 쓴 겁니다. 하여튼 대단한데, 예. 자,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메인 차단기고, 여기서 트랜스로 여기 380V에서 220 나와서 이 나온 선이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고, 또 여기에서 이제 옆으로, 예, 점퍼를 해서 준 건데, 예, 이제 확대해서 보면은, 여기 나사 있는 여기에, 예, 터미널도 안 쓰고 그냥 이제 뭐 이렇게 벌려 가지고 이 참 이렇게 됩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전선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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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데, 여기는 그래도 피복이 좀 굵은데 여기는 열이 받고 해서 새까마면서, 예, 이 피복이 막 다 쪼그라들었어요. 만지면 뚝뚝 부러지는 그런 상황, 위험한 상황이고, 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. 참, 여기 선, 여기는 뭐 그냥 연결도 안 돼 있고, 여기 부분은 지금 열 받아 갖고 색상이 다르고 막 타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자, 보시면은, 예, 뭐 이런 차단기 좀 자주 보기 어려운 그런 차단기죠. 금성입니다. 그리고 제조 연도가 1985년 한 6월 정도, 대략 40년 사용하는, 예, 그런 차단기인데, 어떤 관리가 안 돼 있으면은 이런 상황이고요. 제가 봤을 때 불이 안 난 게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, 하여튼 잘 썼어요. 잘 썼어. 그렇지만은 더 잘 쓰려면 점검이 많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